말해봐.
그건 바로 솔봉이는 이제부터 머릴 수 없어요.
칼모빔?
주대라.
아유, 우리 아들이 그런 생각을 하다니 참 대견한데.
아니, 코가 긴코원숭이 닮았는데.
아빠가 선물을 준비했지.
그게 뭔데요?
방법은 아주 간단해.
먼지 뿌려줄게.
눈 앞이 전혀 안 보여.
1. 눈을 건강하게 지키자.
너무 가렵고 안 보여요.
우리 행동이가
얼수만 24시간 동안 늦게 하니까 눈을 쓰레기로 만들었구나.
뭐야?
그래서 아빠가 준비했지.
어몽어스 했어 밤동안?
A급 안경.
여기 있습니다.
행동아, 침대에 빨리 누워.
안경, 안정.
무서워요.
자자
이, 로, 아,
야, 안정. 영호가 끼면 어떡해?
영호야.
오, 엘, 나.
아무것도 안 보여.
따, C급.
영호는 이제 행동이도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 자자
이, 로, 아.
동아?
와, 너무 좋아요.
똑똑하자. 조금 못생겼기도 하는데.
얘가 왜 이러지? 정신과에 꼭 가보세요.
<laughs> 아빠도 이제 안경 써야 해요.
1972년 전후
부자 됐다.
윗광고.
꿀이네 꿀.
자, 오늘부터 안경가족에서 좋아하는 채널을 좋아요 하시면 제 유튜브 들이도 쓴 사람은 댓글 저요하고 댓글 적으면 좋아요 누른 사람을 구독 누르겠습니다. 한 명을 뽑아 10명 중에서요. 자기가 좋아하는 안전가족 영상을 고른다. 2. 또 좋아하는 채널에 좋아요를 누른다. 그리고 댓글에 저유라고 쓴다. 간단합니다. 한 명을 뽑아야 한다. 2월 1일부터 2월 9일까지입니다. 한번 자기가 좋아하는 안전가족 채널에 좋아요를 눌러서 쓴 사람은 좋아요 누르고 해주세요. 한 명을 뽑아 구독을 해줍니다. 감사합니다.